지난번에 음운이 단어의 뜻을 구분해준다고 한 거 기억나? 응. 오늘은 그래서 음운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방법을 찾아볼 거야. 그럼 단어의 뜻이 구별되는지를 보겠구나. 맞아. 하나만 소리를 다르게 해서 뜻이 달라지면 그 소리는 음운이 되는 거지. 오호, 그럼 계속해서 소리를 바꿔가면서 단어들을 비교하면 되겠다. 바로 그렇게 하는 게 최소 대립쌍이야. 최소 대립쌍은 오로지 같은 자리에 오는 하나의 음운만 차이가 남으로써 그 뜻이 구별되는 단어의 묶음을 얘기해. 뭔가 말이 어려운데. 자, 봐봐. 쌍이니까 두 단어가 되고, 대립이니까 뜻이 구별되는 거. 최소니까 같은 자리에 딱 하나의 음운만 차이 나야 해. 두 개의 음운이 차이 나면 최소가 아닌 거지. 그래도 어려워. 예를 들어줄게. 풀과 불을 봐봐. 두 단어이고 같은 자리에 프와 브 하나만 딱 차이가 나지? 그리고 뜻이 달라지잖아. 이런 경우가 최소 대립쌍인 거지. 아하, 그럼 머리와 허리도 최소 대립쌍이겠네? 맞아. 모음도 가능해. 쓰다와 쏘다 같은 경우지. 최소 대립쌍을 만들어주는 소리라면 별개의 음운이 되겠네. 응응. 그래서 반대로 소리가 달라져도 뜻이 구별되지 않는다면 음운으로 보기 힘들어. 포도와 포도 같은 경우구나. 기억하는구나. 그래. 프랑 프는 다른 소리지만 한국어에선 뜻이 구별되지 않고 똑같으니까 하나의 음운인 프로 보는 거야. 아하, 알 것 같아. 바로 이렇게 한 음소에 속하면서 음성적으로 달리 실현된 소리들을 변이음 혹은 이음이라고 해. 다른 소리지만 같은 음운인 경우들이군. 조금 어렵긴 하지만 사실 상당수의 변이음은 일정한 조건에 따라 나타나 자음 뒤에 나타나거나 모음 뒤에 나타나거나 유성음 사이에 나타나거나 하는 거야. 아, 조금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데. 조금만 예를 들어볼게. 바위에서의 브랑 아홉에서의 브를 잘 들어보면 다른 소리라는 걸 알 수 있어. 엥? 똑같은 것 같은데. 자, 봐봐. 바위라고 할 때에는 입술을 막았다가 터뜨리지만 아홉에서는 입술을 막은 채로 터뜨리지 않아. 바위, 바위, 아홉, 아홉. 아, 진짜 바위라고 할 때에는 입술이 다시 열리는데 아홉 할 때는 입술이 계속 닫혀있네? 맞아. 드랑 그도 그런데 단어의 처음에 나오는지 받침에서 나오는지에 따라 사실 다른 소리를 내는 거지. 우와, 신기하다. 다른 것도 없어? 다른 거, 다른 거. 변이음은 정말 엄청 많지만 브를 얘기했으니까 브를 또 예로 들면 부부에서 앞에 브와 뒤의 브가 실은 다른 소리야. 어? 앞에 브는 성대가 떨리지 않는데 뒤의 브는 성대가 떨리거든. 한번 손끝을 목에 대고 느껴봐.
부부, 부부. 우와, 진짜 뒤에 부에서 뭔가 성대가 떨리는 것 같아. 응, 응. 그럼 오늘 한 거 한번 정리해서 볼까? 다음에는 뭐 해? 음운의 구성에 대해 알아볼 거야. 자음, 모음 이런 건가? 오, 벌써 감을 잡았는데?